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띠 모든 분 재수부적과 관재시비 구설퇴치부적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무료사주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정문즉답을 드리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입장하시면은 답을 충분하게 드립니다. 지금은 관재시비 구설퇴치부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하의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조금 그런 관재 시비가 좀 일어날 수도 있는 해입니다. 모든 분들 미리미리 챙기시어 세상의 중심에 서자 가온누리처럼 모든 것을 마음먹기에 달리겠습니다. 행동 하나하나에 다 일어나는 그것이 나니까 항상 조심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